박세입니다. 했어요. 제가 사십사 시간 뒤에 일본으로 떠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짠 일본 계획은 다이어트는 실패했지만 예쁜 옷들을 굉장히 많이 샀기 때문에 이 옷들로 최고의 사진을 찍고 최고의 인스타를 만들어보자가 이번 여행의 핵심이었는데요. 대왕 여드름이 났습니다. 오, 이렇게 보니까 개나죠, 티가. 제가 이거 놔두면은 이만해져요. 혹부리만. 최고의 일본 여행을 만들기 위해 이 여드름 죽여버리겠습니다. 어, 퍽. 아, 근데 개 아프다 이거. 아, 진짜. 와, 봐봐, 봐봐. 벌써 여기 개빨갛네. 와, 이거 사진 찍으면 여기만 보인다니까 이제. <laughs> 좆됐다. 아, 잠깐 심호흡을 한번 하고 전략을 잡시다. 이걸 좀 꼬집으면서 해볼까요? 포지션 잡고. 둘 다 아프네. 아, 씨. 아, 좀 제발 한 번만 그냥 나와줘라 제발. 이거 쇼츠로 끝내자. 어, 뭐야 씨발 이거 여기도 여드름 있네? 아, 나오겠지. 제발 나와줘. 제발. 씨발 나와줘 이 개야. 아, 자동도 안 하냐. 아, 제발. 이거 어떡하지? 아, 될 것 같은데. 아, 이게 그냥 짜지 말고 진짜 안 짤 것 같은 타이밍에 한번 얘를 속여봅시다. 안 짤 것 같을 때 갑자기 딱 짜는 거야. 아, 좀 잘못했네. 나 진짜 이렇게, 나 진짜 이렇게 일본 가야 돼? 개빨간데? <laughs> 이거 진짜 무슨 종양 아니야? <laughs> 너무 아프다 이거. <laughs> 진짜 이거 못하겠어요. 너무 아파요. 선크림 발라줘, 클렌징 오일 발라줘, 클렌징 폼 다 해줘. 다 해줬잖아. 다 해줬는데 왜? 여기를 좀 뾰족하게 해볼까? 여기서 여기를 톡. <laughs> 괜찮아, 안 아파. 응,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 어, 아픈 건 기분 탓이야 그냥. 아프다는 감정을 느끼지 마세요. 일본 가야지. 어, 아픈 거 아니야. 너 다 해봤잖아. 너 지금 허리 디스크야 세연아. 그리고 그에 비하면 이거 아픈 거 아니야. 어? 아프네. 어렸을 때 잘못 놀다가 코뼈가 돌출됐다요. 제가 보기에 이거 짜면은 쇼크사 합니다. 진짜 굉장히 아파요. 코를 짜는데 머리가 아픕니다. 어, 단단히 잘못됐죠. 미안합니다 여러분. 이번엔 짜고 싶었는데 또 실패를 했네. 하지만 이게 제 탓은 아니잖아요. 쓸데없이 태어난 여드름 탓이지. 이 여드름 갖고 일본 여행 잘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안녕.